2차, 3차 함수인데 오늘은 그냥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는 관계로 간략하게 선생님 2차 함수 부분만 조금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2차 함수라는 얘기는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단은 중학교 3학년 때 다 했던 부분인 거니까 앞전 파트는 다 했던 부분이에요. 앞전 파트는 진짜 다 했던 거예요. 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라는 꼴 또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꼴 또는 y는 ax-알파 x-베타인 꼴, 이런 모양의 모습들로 다양하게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2차 함수는. 그죠? 맞아요? 내가 2차 함수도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자, 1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또는 직선의 방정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기울기였던 거를 기억을 했다면 2차 함수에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누구였어요? 대칭축이었죠. 맞아요? 대칭축이었죠. 그죠? 요 P 이런 걸 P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요 P에서 X, 뭐 P에서 뭐 대칭된 거잖아요. 그죠? X는 P라는 요 직선에서 예를 들면 뭐 X는 P라고 돼 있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생겨먹은 애들이잖아. 이게 다 2차 함수잖아. 그지? 그런 모습을 찾아만 주면 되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럼 앞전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그 2차 함수 어차피 그 배웠던 내용들이니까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계속 했던 내용들이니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야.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P, Q에서 꼭지점을 갖는 거고, 여기서 이런 모습으로 바꾸는 거 선생님 많이 해줬었죠. 그죠? 기억나요? 절반의 제곱 기억나요? 절반의 제곱. 자, 얘를 한 번만 더 해주면 A로 묶어줘서 이 식 자체를 A로 묶어줘서 봤더니 x제곱 플러스 a분의 bx라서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절반의 제곱을 때렸습니다. 그죠? 절반의 제곱 때려주는 순간 얘는 절반인 거니까 2a분의 b의 제곱이 된다고. 그죠? 얘를 더했으면 또 빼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0을 더한 거라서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c를 놓고 봤더니 얘가 뭐가 되냐면 a의 x a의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 되고, 요 밖에 있는 요 새끼 여기까지가 얘가 되는 거고, 그지? 요 남아있는 마이너스 2a분의 b의 제곱은 얘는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이 되는데 a제곱분의, 그지? 4a 제곱분의 b제곱이 되는데 요 앞에 있는 a를 만나서 약분에 한번 쪽 됩니다. 그지? 맞아요? 그 얘를 마이너스 4a로 묶는 순간 누가 되냐면 이건 그냥 b제곱 되는 거고, 이 남아있는 c는 마이너스 4a로 묶여져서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이런 모습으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였다? 이런 모습으로 나와 있을 때 축의 방정식, 즉 x란 놈 누구다? 얘가 0이 되는 값이니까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a인 걸 알 수가 있다. 이게 가장 중요했죠? 맞아요? 이 모습은 뭐예요? Y가 0이 되는 그러한 x값들이, 즉 x절편값들이 알파랑 베타라고 주어진 거죠. 맞아? X랑 y, x 값이, 그지? 알파랑 베타로 주어진 거잖아. 누가? Y가 0이 될 때. 이렇게 쭉 그려서 이렇게 0이 되는 값이 그냥 알파랑 베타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맞아요? 인정? 넘어가도 돼요? 그거까지는 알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점주했을 때 2차 방정식 식 구하는 거야. 2차 함수 식 구하는 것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였어. 기억나? 순서로 따지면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이거 저기 뭐야, 내신 공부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였어. 첫 번째 방법은 꼭지점에 관련되어 있는 누군가가 하나라도 주어지면 이렇게 놓고 푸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에 근이 주어졌거나 y가 0이 되는 근이 주어졌거나, 즉 x절편값이 주어졌거나, 맞아요? Y가 0으로 나왔던 점 두 개가 주어졌을 때는 그냥 이렇게 쓰면 된다고 했고요. 맞아요? 2도조도 아닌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이거 쓴 다음에 연립방정식해서 ABC 값 다 찾아줬어요. 그죠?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것만, 그 사실만. 그 사실만 기억했다면 여기 나와 있는 거 지금 어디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한 거냐면 147페이지, 147페이지, 148페이지까지 선생님이 지금 설명을 다 한 거예요. 이쪽 파트는 어차피 중학교 3학년 내용이라 이 앞에 파트 한 번쯤은 읽어보고 넘어가면 돼요. 알겠어요? 중학교 3학년 우리 내신 공부하면서 다 했던 부분이니까, 여러분 다 잘 했던 부분인 거니까 뭐 문제 읽어가면 뭐 그렇게 크게 어렵게 받아들이는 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다 중학교 때 했던 거라서. 됐어요? 그럼 이제 문제를 바로 보면 이제는 절대값에 2차 함수가 들어가는 부분이 나와요. 지금 149페이지 문제 1번을 보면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단순해요. 내가 생각했던 문제가 그냥 단순해요. 우리 앞에서 했던 그 1차 함수에서 절대값 들어간 거랑 똑같이 받아들이면 돼요. 8-1번을 보면 자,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그려달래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내가 중요한 거는 y는 fx라는 식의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럼 fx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으면 그것의 밑에 부분, 요 밑에 동네를 그냥 위로 이렇게 대칭이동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맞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그려지면 요 밑에 부분을 대칭이동하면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그죠? 맞아요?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문제 푸는데 되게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딴 식으로 생겼어. 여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 아니 1이잖아. 그지? 1에서 마이너스 1 값 같죠? 그죠? 맞아요? 굳이 여기 x절편 다 따지려면 여긴 마이너스 1이고 여긴 1, 여기, 뭐야? 여긴 뭐야? 아니지. 0이지. 0이지. 0에서 마이너스 1 값 같고, 그지? x절편 값이 마이너스 1이랑 1이잖아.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럼 y축 이렇게 있을 거고. 맞아? 얘가 누구야? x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그지? 얘를 누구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밑에 동네를 윗동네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마이너스 1을 그냥 1로 바꾼 다음에 그냥 뾰로로로롱 그리고 얘를 없애주면 돼. 이렇게 쪼로록. 이게 답이에요? 이해돼요? 그게 어렵지 않죠? 앞전 파트랑 똑같아요. 그지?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보면 2번 문제 보면 1-2번 1-2번 문제 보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4 절대값 x 플러스 3이에요. 자, 고민하지 마. 이것도 고민을 하지 마. 머릿속에서 어떤 고민이 있냐면 이런 고민이 있어. 어씨, 여기는 x제곱이에요, 쌤. 여기는 x예요. 절대값이 있어요. 절대값은 여기밖에 없는데요. 뭔 상관이야? 이게 뭔 상관이야? 상관없잖아. 이게 그냥 절대값 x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도 상관없는 거잖아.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얘가 이 절대값 안에 들어가 있는, 즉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동네만 그려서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y축 대칭하면 되는 거야. 그지? 대칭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 그럼 봐봐. 그러면 얘를 그냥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플러스 3으로 보자. 이 그래프만 먼저 그려보자 라고 봤더니 얘도 마찬가지로 3이랑 1 인수분해 되니까 1에서 0, 3에서 0인 그래프, 0일 때는 3을 지나네 해서 이렇게 쭈루루루루 그려주면 여기 뭐 2일 때 2 집어넣으면 뭐 이게 3 마이너스 3 되겠네. 뭐야 4, 4, 마이너스 8, 4, 마이너스 1 되겠네. 그지? 맞아? 이거 굳이 바꿔주면 이거 바꾸는 법은 이제 우리 지겹게 했으니까 이거 알잖아요, 그냥. 그죠? 이 지겹게 했으니까 알잖아요. 그냥 보자마자 바꿀 수 있잖아, 이 정도는. 그지? 그러면은 그런 순간, 즉 x가 0보다 큰 동네를 그리고 얘를 그냥 뾰로롱 갖다 발라 놓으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도. 그지? 그럼 마이너스 1일 때도 또 0 나오는 거고, 3일 때도 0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3일 때도. 또 마이너스 2일 때도 마이너스 1이니까 가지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뾰로로로로롱 이렇게 대칭 되게 그려만 주면 된다. 간단하죠? 이해돼요? 앞전 파트랑 똑같아요. 직선이랑. 마찬가지로 2번 보면 3번.
8-1번에 3번 보면 절대값이 이제는 y에 들어가 있어요. 절대값이 y에 들어가 있으면 뭐만 생각하면 된다? 마찬가지로 y가 0보다 큰 동네, 즉 절대값이 0보다 큰 동네를 생각해서 그걸 어디다가 대칭이동한다? 이번에는 y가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어디다 대칭이동? X축 대칭 이동해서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y가 0보다 큰 동네라고 생각하면 그냥 이렇게 그냥 바로 꼴랑꼴랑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3이랑 1이랑 인수분해 되는 건데 마이너스 3에서 그럼 마이너스 1이랑 3에서 아래로 볼록하게 그릴 건데 그럼 이거 굳이 이렇게 쓰면은 x-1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만약 여기 1일 때 4 이 점 갖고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리려고 했더니 0보다 큰 쪽만 그려달래 이렇게. 그지? 0보다 이렇게 큰 쪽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려달래. 그지? 맞아? 그런 다음에 그냥 X축 대칭이동 빡 시키면은 얘 X축 대칭이동 이게 0보다 큰 쪽에서만 대칭이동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겠지. 쭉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그죠? 이거 항아리인가? 모래시계 모양이. 아무튼요. 네? 알겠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간단해요. 어렵지 않아요. 점만 해요. 표시만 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1, 여기 3, 0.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그죠? 굳이 이걸 식으로 따져보자면, 얘는 그냥 뭐가 되는 거야? 그냥 20 그대로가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다가 마이너스 다 붙이는 게 되는 거죠? 그죠? 요식. 그냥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잖아, 다. 돼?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8-2번 봅시다. 8-2번. 아, 오늘 절반 정도는 해야 됐었는데. 괜찮아요. 다음 시간에 다 하고. 다음 시간에 다 하고. 유리무리 함수랑 역함수. 아, 이것도 좀 생각하고 많은 거 다음 부분도. 숙제가 조금 있다고 해도 이번에는 오늘은 숙제가 조금 별로 없겠네. 그럼 너네들 앞전 파트 연습 문제 틀렸던 거 다시 한번 풀어봐. 연습장이건 뭐건. 어? 그 너네 수학 늘고 싶으면 그렇게 해요. 제발 하라는 거 해요. 이거 하나씩 2번 보면은 y는 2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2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b라는 애가 있네. 이렇게 놨는데 꼭지점이 나왔어. 어씨, 럭키. 꼭지점이 나왔어. 꼭지점이 3,4래. 신나네. 그럼 얘 그냥 어차피 2차 x제곱의 계수인 거는 확실하게 알고 있잖아. 그 신나다. 2x-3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나와 있으면 이게 적으면 되잖아. 그지? 이 계수도 알고. 인정? 인정? 이거 근데 굳이 이렇게도 적어도 돼요. 여기다 2로 묶어서 어차피 여기는 마이너스 2a고 여기는 a 제곱인 거니까 어차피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b가 돼. 이렇게. 돼요? 됐어요? 그럼 이럴 때는 그냥 a가 3이고 b가 여기 똑같이 얘가 4가 되면 되는 거니까, 그지? 맞아? 마이너스 b제곱 저 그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런 식으로 찾아주면 이 값 찾아서 넘겨주면 뭐 b값은 이게 빨랑 딸랑 딸랑 넘겨주면 마이너스 2 나오겠지? 중근 나와가지고, 그죠? 그럼 a 값은 3, b 값은 마이너스 2 라고 찾아주면 되는 거고. 2번 문제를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꼭지점이 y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 위에 있을 때 a, b 값을 정해달래. 그지? 꼭지점이 이 위에 있대. 그럼 꼭지점이 누군데? 여기서 꼭지점이 누군데? <laughs> 어렵지? A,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b잖아. 맞아? 맞아, 아니야? 맞아? 이런 순간 뭐가 나오냐면 너네 또 수원에서 배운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A랑 뭐 이거 그대로 점 이거 뾰로롱 이 위에 있다니까 점 위에 이 그래프 위에 있다는 말은 그냥 점 대입하라는 소리지, 그지? 그 대입을 살포시 해주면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b에다가 얘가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5가 돼요, 그죠? 저쪽으로 다 빨랑빨랑 넣어보잖아? 그럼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b제곱 플러스 4b 플러스 5는 0이 돼요. 얘를 만족하는 실수 a, b를 찾아달래. 오씨, 식은 하나면 돼요, 쌤. 미수 두 개예요. 무슨 방정식?
응, 응.
어?
그죠?
네. 이게 원방으로 보이네요. 잘 보긴 보여요, 그죠? 원방이죠, 이거. <laughs> 왜? 원방이에요. 이거 어떻게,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원방이 안 되는 이유가 나와요. 왜냐면 부정방정식이라 부르는데 일단 원방일 것 같잖아. 근데 왜 원방이 안 되냐면 반지름 R이 0이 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해보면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2의 제곱이 빵이 돼요. 맞아요? 여기에서 1 갖다 쓰고 나머지 4 갖다 쓴 거잖아. 그지? 이렇게 되지? 맞아? 맞아? 그럼 뭐가 돼? 만족하는 거. A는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2일 때 2씩 만족하죠. 부정방정식 실수 조건에서의 해법이 뭐였어요? 제곱 플러스 제곱은 0으로 만드는 거였어요. 기억나요? 여기서 잠깐, 잠깐 부정방정식 해법 실수 조건에서는 어떤 거 제곱 플러스 어떤 거 제곱이 0으로 만들면 되는 거였고요. 정수 조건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기억나요? 인수분해해서 정수꼴 만든 다음에 십자가 모양에서 순서쌍 찾아줬어요. 기억나요? 나요? 혹시 기억 안 나면 적어놓으면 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8-2번 그 수원 부분 부정방정식 내용이 나온다라는 걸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 8-3번. 8-3번 보면 2차 함수인데 y는 와우, 이거 중학교 3학년 시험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죠, 그죠? 맞아요? 이 시험 문제 있는 문제예요, 그죠? 오른쪽 갔더니 막 이렇게 막 조사를 하라고 했더니 막 이렇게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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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뽕 해서 이거 마이너스 2고 오씨, 아니 마이너스 2고 오씨 여기가 1이야. 1일 때 꼭지점 가져. 마이너스 2고 그럼 여기가 몇이야? 그죠? 여기가 몇이야? 어렵다, 그지? 자, 1일 때 대칭 축을 갖는데 마이너스 2일 때 0이야. 그럼 여기가 몇일까? 어렵다, 그지? 1일 때 대칭축이야. 마이너스 2일 때 0 갔는데 여기가 몇일까? 4지 4. 그냥 대칭되게 3만큼 간 거니까 3만큼 오면 되는 거 아니니? 맞지요? 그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만 이렇게 적어놓은 다음에 하면 돼. 여기 이제 부호 조사를 하래요. A랑 B랑, B를 여기 한 번 더 썼네. 2번. 3번 <laughs> C랑 4번은 4A-2B 플러스 C랑 5번은 A 플러스 2B 플러스 4C랑 이걸 찾아달래. 단골 문제였어. 봐봐. A는 뭐야? 그냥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결정하는 거잖아, 그지? 위로 볼록 하니까 A는 뭐야? 0보다? 아이씨. 작죠? 맞아요? 됐죠? 맞아, 아니야. B는요? 0보다? 크죠? 왜 그래요? 바로 할 수 있죠? 너네 바로 할 수 있어요. 왜요? 우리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였죠, 그죠? 맞아? 얘가 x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얘가 0보다 크다라는 말은 A랑 B의 부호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그죠? 곱한 게. 부호가 달라야 돼요. 그죠? 맞아? 즉 얘가 0보다 작으면 A랑 B의 곱이 0보다 커야 되는 거고, 그지? 맞아? 커야지 얘가 0보다 작잖아. 그지? 0보다 작으려면 부호가 같아야 되는 거고 0보다 크면 부호가 달라야 되는 거야. 0보다 크니까 부호가 다르면 되는 거니까 A는 0보다 작으니까 A, B는 당연히 0보다 크겠지. C는 그냥 Y 절편이잖아. 그지? C는 Y 절편이면 0보다 크네. 0보다 크네. 인정? 맞아? 얘는 X에다 뭐 넣은 거야? X에다 뭐 넣으면 얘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넣으면 얘 되잖아. 그치? 맞아? X에다 마이너스 2 넣는 건 뭐라고 나와 있어? 문제에서.
0
0이잖아. 그럼 이게 그냥 0인 거야. 인정? 이해돼? 얘는요? X에다 뭐 집어넣은 거야? 잘 모르겠지? 잘 모르겠지? 그래서 내가 알게끔 고쳐나가. 만약에 4로 이렇게 묶어봐. 어머나? 4분의 1a 플러스 2분의 1b 플러스 c라고 나와. 이런 순간 얘가 a에다 뭐, x에다 뭐가 집어넣은 거야?
2
2분의 1 넣은 거잖아. 얘가 x에다 2분의 1 넣은 거잖아. x 2분의 1 넣은 거 확실하게 0보다 크죠? 맞아요? 0보다 큰 거에다 0보다 큰 거 곱했어요. 0보다 크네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돼요? 됐어? 안 됐어? 돼요? 네. 그걸로 푸는 게 8-4번이에요. 8-4번은 할 수 있겠죠? 그걸로 풀면 되는 거니까, 그죠? 맞아요? 포물선 방식 전까지만 하자. 두 문제만 더 할게요. 아니다. 여기까지만 하자. 아니다. 8-5번까지만. 8-5번까지만 하자. 자, 이것도 선생님이 아까 너네 문제 풀이할 때 선생님이 잠깐 알려줬던 내용이에요. 자, 그 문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서 연습 문제 풀 때 가우스 문제 해가지고 실근의 개수 찾는 문제들이 있었죠. 자, 실근의 개수는요. 실근의 개수, 어떤 방정식 실근의 개수라는 말은 그냥 간략하게 생각해서 예를 들면 fx랑 gx랑 같은 거에 대한 실근의 개수를 찾고 싶어. 그럼 얘를 그래프로 잘라 그려보고 얘를 그래프로 그려봤을 때 걔네들의 교점의 x값이 실근이라고 얘기했어. 됐어? 됐어? 오케이. 그것만 알고 있다면 문제가 완전 꿀 빠는 문제예요. 잘 봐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1 해서 걔가 a가 됐던 거에 실근의 개수를 찾으래요. 실근의 개수는 a값이 뭐 변하면서 뭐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중근은 하나로 생각을 하랍니다. 원래 따지고 보면 똑같은 게 두 개 있는 거죠, 중근은. 그죠? 근데 여기서 하나로 생각을 해달래. 그럼 몇 개인지 생각을 해보래요. 그럼 잘 봐, 생각을 해봐. 얘를 이렇게 나서 딱 보면은 아, 이거 씨 그래프 어떻게 그래?
고민을 하지 말고 그냥 그려보면 되는 게 얘를 그냥 살포시 넘겨주면 그래프 훨씬 간단해 보이겠지, 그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 물론 얘 그 자체로 그려도 돼. 자체로 그려도 상관없어. 맞아? 자체로 그려도 상관없어. 근데 그냥 이렇게 놓으면 훨씬 쉽잖아. a 플러스 1 이렇게 놓으면 훨씬 쉽잖아. 그치? 맞아? 됐어? 이렇게 놓은 순간 얘는 아까 많이 그렸잖아요. 그죠? 뭐 이딴 식으로 생긴 건데 얘가 뾰록 올라와서 이렇게 생겨 먹었겠죠? 맞아요? 여기가 아이씨 꼭지점 이씨 이렇게 생겨 먹었겠죠? 그죠? 여기 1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1이고 여기 0일 때 여기 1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 아니야? 그지? 얘가 이 새끼잖아. 그지? 얘는 뭔데? y는 a 플러스 1이라는 건 어떻게 그릴까 우리? a 값은 어차피 상수니까, 그지? y는이라고 표현하면 x축이 평행한 그래프겠죠? 맞아요? 평행한 그래프니까 0부터 만날 거 아니야, 근이. 0보다 작은 데 근이 있어 없어? 그럼 써주는 거야. A 플러스 1이라는 애가 0보다 작으면 근이 없잖아. 그치? 근이 없을 때는 a가 0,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이게 넘겨줘서 그냥 쓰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땐 근이 없다. 또 a 플러스 1이 0일 때는 띵 몇 개야? 띵띵 두 개잖아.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일 때 근이 두 개요. 그 이제 마찬가지로 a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어디까지? A 플러스 1이 1까지. 그지? 디딩 하나 둘 셋 넷 네 개일 거 아니야. 그지? 0까지 근이 4개. 그럼 딱 1이 됐을 때 딱 여기서 딱 접할 때 0,1에서 딱 접할 때 그게 몇 개야? 띵띵띵 3개잖아. 그럼 얘가 1이 되면 되는 거니까 a가 0일 때, 즉 a가 0일 때 근이 3개. 맞네, 그지? 그럼 마지막에 이제 0보다 당연히 클 때 누구예요, 그러면? 0보다 클 때 몇 개예요? 2개잖아. 0보다 크면 2개겠죠. 그럼 2개. 요거 쓰면 답이에요, 그냥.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됐어요? 됐니? 오케이. 숙제 내준 거 끝낼게요. 고생 많았습니다.